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칠일 J리그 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칠월 십칠일 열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시미즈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 먼저 시미즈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도쿠시마 전서 다 잡은 승리를 놓쳤습니다. 후술하겠지만 최근 일정서 수비 실수가 반복되는데 이를 제어하지 못한 탓입니다. 게다가 이번 라운드는 리그 최강자 가와사키를 만납니다. 승점 세 점 확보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 봐도 무방합니다. 우선 수비 제어가 아쉽습니다. 후방 라인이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짙습니다. 주력 자원인 아우구스토가 부상으로 이탈하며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수행할 자원이 마땅치 않습니다. 이로 인해 수비백 라인이 그대로 하중을 받는 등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부상에서 복귀했던 엘시뉴마저 다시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려 출전을 속단하지 못합니다. 무실점 도전은 다소 난도가 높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최근 흐름을 좋습니다. 일왕배를 포함 공식전 여섯 경기에서 사 승 이 무를 거두며 꾸준한 승점 관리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 개선이 반갑습니다. 로테이션 자원인 나카무라 공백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가운데 산타나가 제 몫을 다하고 카를리뇨스와 니시노 등이 시너지를 높입니다. 체력 부담이 높아진 가와사키, 수비진을 세차게 두드릴 것으로 보입니다. 일 득점 생산은 어려운 과제가 아닙니다. 가와사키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리그 최강자입니다. 스물한 경기를 치른 현재 십칠 승 삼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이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도 육 전 전승을 거뒀습니다. 이십칠 득점 삼 실점으로 경기 내용도 압도했습니다. 상승세가 끊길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승점 세 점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수비 제어가 완벽합니다. 타니구치와 제시엘이 출전 시간을 늘려 후방 조직력을 다집니다. 확실한 분업으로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상대 공세를 막아내는 데 능합니다. 여기에 정성룡마저 선방쇼를 거듭하며 위기를 최소화합니다. 시카가와가 부상으로 이탈했으나 이미 전력 그의 자원입니다. 큰 약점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많아야 일 실점 허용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허나 빡빡한 일정을 처리하면서 공격진에 과부하가 걸렸습니다. 준주전급 자원인 고바야시 또한 부상을 입으며 약 한 달간 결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미앙이 개인 기량을 믿고 경기를 풀기엔 불안이 고조됩니다. 대량 득점을 따내며 점수차를 크게 벌리긴 힘든 일정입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리그 무패 행진을 잇고 있는 가와사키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소화에 따른 일정 분리가 있으나 선수단 depth가 두텁기에 부분 로테이션으로 전력 누수를 최소화할 전망입니다. 허나 시미즈 역시 최근 일정서 공격 개선점을 찾으며 상승세를 달리는 중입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의외로 팽팽한 접전속 가와사키 진땀승이 유력합니다. 가와사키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오버 이 점 오 점 기준 늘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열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후쿠오카 대 감바오사카 경기입니다. 먼저 후쿠오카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요코하마 전서 영 대 이 완패를 당했습니다. 점유율 삼십칠 대 육십삼으로 상대에 완전히 압도됐습니다. 최근 공식전 사 연패로 흐름이 상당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전력 열세까지 감안하면 선전 가능성이 높지 않은 이유입니다. 우선 공격 성과가 쉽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후술하겠지만 보다 수비적인 경기 운영으로 전방으로 공격을 전환하는 속도가 늦습니다. 마에와 시게히로 중원 조합이 상대 압박에 고전하는 빈도가 작고 풀백 조합의 오버래핑까지 잡음을 냅니다. 야마기시가 그나마 최전방서 분전하지만 이선과 측면 자원의 공격 가담이 부족합니다. 일 득점 생산이 최대치로 간주됩니다. 변수는 홈 이 점입니다. 올 시즌 리그 원정 경기당 평균 실점이 일 점 삼 점에 달하는 반면 홈에선 그 수치가 일 점 영 점으로 소폭 감소합니다. 사백사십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는데 포백을 상당히 뒤로 올려 수비적인 스탠스를 취합니다. 윙어인 스기모토와 카나모리까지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 상대 공세를 미연에 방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격진 네임밸류에 비해 비교적 단순한 공격 패턴을 가져가는 감바 오사카 공세에 급격히 흔들릴 확률은 낮습니다. 많아야 일 실점에 그칠 공산이 높습니다. 감바 오사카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에서 조별 탈락의 수모를 맛봤습니다. J리그 팀 중 유일합니다. 시즌 초반 터진 코로나십구 이슈가 리그서 연장돼 에이씨엘까지 영향을 미쳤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상당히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 상황서 리그로 돌아옵니다. 전력 우세를 갖추고 있기에 일방적으로 무너질 경기는 아니지만 낙승을 기대하기도 힘든 실정입니다. 원정 불리 역시 감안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리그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사 패를 거두며 승률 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특히 경기당 평균 영 점 삼 득점에 그칠 정도로 득점 성과가 잘하지 않습니다. 주포 파트릭이 분전하지만 체력 문제가 불거진 탓에 많은 시간을 소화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체 자원의 경쟁력 하락, 동료 자원의 공격 가담 부재로 대량 득점을 만들어내기 힘듭니다. 선수 개인 기량에 따른 일 득점 생산에 그칠 전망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후쿠오카의 진 적이 없었습니다. 역대 전적 구전 오 승 삼 무를 기록 중입니다. 상대 끈적한 경기 운영에 고전하는 경향이 많았지만 공수 집중력을 높여 승점을 챙겼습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점유율 육십오 대 삼십오 우위를 지키며 인상적인 경기력을 구현했습니다. 이번 라운드 역시 패할 확률은 낮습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전력 우세가 확실한 감바 오사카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원정 기복이 심한 가운데 주력 선수 체력 문제까지 떠안았습니다. 승점 세 점을 오롯이 가져가기엔 난도가 높은 일정입니다. 오히려 홈에서 잘 버티는 후쿠오카가 버티기에 성공하며 난전을 일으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무승부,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후쿠오카 승, 언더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열아홉 시에 시작하는 세레소오사카 대 비셀고베 경기입니다. 먼저 세레소오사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좋습니다. 이전 이 주 동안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치르고 왔습니다. 조별리그 사 승 이 무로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시즌 초반 리그 페이스가 주춤했는데 흐름을 찾았다는 점이 가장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일방적으로 무너질 경기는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우선 최근 세 번의 맞대결서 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서도 점유율 사십삼 대 오십칠, 슈팅수 팔 대 십삼으로 열세를 보였으나 끈적한 경기 운영으로 상대를 묶고 승점 한 점을 따낸 바 있습니다. 확실히 수비 조직력이 좋습니다. 니시노와 토리우미, 세코 등 센터백 조합이 후방 중심축을 잡고 풀백들마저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중원 수비와 후방 수비를 적절히 돕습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전제하 대량 실점을 내줄 위기는 넘겼다 봐도 무방합니다. 변수는 체력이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이전 이 주간 여섯 경기를 치르는 강행군을 펼치고 귀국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주전 선수들 체력 문제가 불거진 상황서 베스트 라인업을 가동할지 의문입니다. 로테이션을 돌린다면 경쟁력 자체가 떨어집니다. 결국 변수가 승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비셀고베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일 왕배 경기를 포함 구십 전 오 연승으로 쾌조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시즌 초중반 주춤한 흐름을 이어갔으나 빠르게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승점 서른일곱 점으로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선두권 경쟁을 위해서 연승 행진에 박차를 가해야겠습니다. 승점 세 점을 위해 사력을 다할 것이 분명합니다. 앞선 연승 기간 도합 십오 득점을 뽑아낼 만큼 공격 성과가 상당합니다. 외국인 공격수 콘 부상이 길어지고 있으나 주포 후루하시가 퍼포먼스를 찾고 가공할 만한 득점 감각을 뽐내는 중입니다. 측면뿐만 아니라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는 움직임으로 직접 득점 찬스를 잡거나 최전방 공격수와 시너지를 높여 패턴 플레이를 양산합니다. 아무리 상대 수비가 빡빡하다 할지라도 무득점에 그칠 경기는 아닙니다. 원정 불리도 크게 없습니다. 이전사에서 오월 원정 경기서 유독 고전한 경향이 짙었는데 앞선 두 경기서 전부 이 일 승리를 따냈습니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수비 대처를 유연하게 가져간 점이 주요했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클린시트까지 노려볼 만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두 팀의 전력 격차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결국 변수가 크게 작용할 경기입니다. 비셀고베는 최근 일정을 여유롭게 처리하는 과정 속 상승세를 타는 중입니다. 세레소 오사카는 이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강행군을 처리한 탓에 주력 자원들이 제 퍼포먼스를 내기 힘듭니다. 팽팽한 접전 끝 종국의 비셀고베가 승점 세 점을 들고 갈 일정입니다. 비셀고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비셀고베 승, 언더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열아홉 시에 시작하는 사간도스 대 나고야그램퍼스 경기입니다. 먼저 사간도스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일왕배 경기서 후쿠오카를 일 대 영으로 꺾고 리그 두 경기 연속 무승 부진을 끊었습니다. 시즌 전반적으로 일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리그 육 위로 삼 위권과 승점 세 점 차에 불과합니다. 높은 동기 부여를 갖고 상대를 적극적으로 공략할 예정입니다. 이변을 노려볼 만한 경기입니다. 우선 홈 승률이 대단합니다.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육 승 이 무 일 패, 승률 육십칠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원정 경기당 평균 영 점 팔 실점을 내준 데 반해 홈에선 영 점 이 점으로 수치가 대폭 하락합니다. 엄혜훈 골키퍼가 장기 부상자 명단에 올렸으나 사실상 전력외 선수라 큰 부담은 없습니다. 박일규와 모리타 골키퍼가 여전히 좋은 선방쇼를 가져가고 있는 데다 포백과 쓰리백을 혼용하는 수비진 역시 상대 부분 전술에 적극적인 대처가 가능합니다. 클린시트 달성을 과감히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공격 개선도 찾았습니다. 앞선 공식전 두 경기에서 일 득점씩 올렸습니다. 하야시가 올림픽 대표팀 차출로 결장하는 상황에서 야마시타가 퍼포먼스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측면 조합인 나카노와 미노가 착실한 오버래핑으로 일선에 힘을 더하고 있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지친 나고야를 상대로 일 득점 정도는 허황된 목표가 아닙니다. 먼저 나고야지 살펴보겠습니다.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육 전 오 승 일 무로 엄청난 성적을 거두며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짓고 돌아왔습니다. 에너지 레벨이 꾸준히 이어진다는 가정하 쉽게 무너질 경기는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우선 수비 저항이 상당합니다. 사간도스에 이어 리그 최소 실점 이 위 팀입니다. 리그 스무 경기에서 단 스물세 골을 내주는데 그쳤습니다. 심지어 원정에서보다 신중한 경기 운영을 펼친 덕분에 경기당 평균 영 점 사 실점이라는 뚜렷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마루야마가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이탈했지만 대체 자원인 키모토와 나카타니가 꾸준히 합을 맞추며 주전급 선수로 올라섰습니다. 많아야 일 실점 허용에 그칠 전망입니다. 변수는 빡빡한 일정 처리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이전 이 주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를 치르고 온 탓에 주전 선수단 체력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전 주중 열렸던 일왕배 오카야마전이 낙뢰로 인해 경기 중간 취소됐습니다. 성과는 거두지 못한 채 선수단 체력만 갉아먹은 꼴이 됐습니다. 승점 확보의 애로가 예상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나고야가 전력 우위를 앞세워 적극적인 경기 운영에 나섭니다. 하지만 빡빡한 일정을 처리한 탓에 상대를 구십 분 내내 주도할 확률은 떨어집니다. 오히려 홈에서 끈적한 경기력을 구현하는 사간도스가 저항에 나서며 한방 싸움에 집중합니다. 체력 우세가 분명하고 공격력도 차츰 살아나는 과정에 있습니다. 승기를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간도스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사간도스 승 언더 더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에 옳겠습니다. 이렇게 네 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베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백 퍼센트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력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